할렐루야. 한 주간 잘 보내셨는지요? 오늘 또 온라인 영상 예배를 드리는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또 한 가정 한 가정 위에 주님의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특별히 우리 교회 학교 학생들이 교회에 나오고 싶고 또 친구들을 만나고 싶고 선생들 보고 싶을 텐데 아마 이제 곧 나오게 되지 않겠습니까? 예. 예. 저는 대구 신천지 사태가 일어났을 때부터 줄곧 지금까지 두 가지의 기본 입장을 가지고 대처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는 국민의 기본권인 종교의 자유, 예배의 소중함과 또 한 가지는 감염병이라고 하는 이 코로나를 예방하는 방역에 대한 협조, 이 두 가지를 어떻게 균형 있게 가져갈 것인가. 둘 중에 하나의 선택이 아니었습니다. 지금은 감염으로 위험한 시대니까 방역에 협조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 얘기, 그러면서도 예배를 포기할 수 없다고 하는 이 두 가지 갈등과 번민을 가지며 그 기조를 가지고 왔습니다. 물론 일부에서는 그 내용을 거두절미하고 공격을 하기도 했지만 저는 항상 이 두 가지를 품고 있습니다. 시대가 주는 짐이라고 받고 뭐 의기소침하거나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뭐 제가 잘했다고 어깨가 올라가서 영웅이 되거나 제가 무슨 뭐 공격을 당해서 침체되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목사로서 또 총회장으로서 뚜벅뚜벅 하나님을 실망시키지 않고 정도로 가려고 힘쓰고 있습니다. 저는 오랫동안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습관이 저의 기도는 하나님 앞에 묻는 시간이었습니다. 저를 세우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물어보고 총회가 어디로 가야 될지를 물어보며 한국교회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늘 물으면서 한 해를 보냈습니다. 대통령을 면담을 앞두고서 제가 가서 무슨 말을 해야 될지 하나님 앞에 며칠을 물었습니다. 우리 신앙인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평생을 기도하는 것이고 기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묻는 시간입니다. 지난주 교단지인 한국기독공보 편집국장으로부터 이임 대담을 하겠다는 질문지를 받았습니다. 참 세월이 빨리 가는군요. 지난 일 년 소회를 요약해서 담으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가장 기억인 지난 일 년 아마 제 별명이 코로나 총회장으로 기록될 것 같습니다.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반대한 총회장, 해외 나가지 못한 총회장 등등으로 회자될 것입니다.
지금 이데올로기 과잉 시대입니다. 모든 것을 이념이라고 하는 프레임을 걸고 또 사사시대처럼 각자 자기의 소견을 주장하는 시대입니다. 지도자의 리더십을 인정해주지 않은 시대이기 때문에 다 똑똑한 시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 어려운 것입니다. 여러분, 지난주에 제가 교회의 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교회가 가져야 할 힘은 기도의 힘, 믿음의 힘, 사랑, 즉 봉사의 힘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외에도 교회는 진리의 힘, 하나님의 말씀이 주는 시대의 변함이 없는 진리의 사소에 되는 진리의 힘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진리라고 하는 것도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받쳐지지 않으면 별로 빛을 발할 수가 없는 겁니다. 에베소 교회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네가 진리를 지켰지만 첫사랑을 버렸으니 첫사랑을 회복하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교회는 멀리 보고 진리의 공동체요, 기도의 공동체요, 예배 공동체, 선교의 공동체가 되어야 하지만은 사랑의 공동체, 섬김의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지역사회와 약자를 사랑으로 섬기는 교회, 이웃과 함께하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널리 암송되는 시편 이십삼 편 다윗의 목가의 시라고 불려지는 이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시편 이십삼 편이 가장 마음에 깊이 와닿는 이유는 인간에 대한 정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철학자들의 인간 정의를 보면은 뭐 소크라테스, 아리스토텔레스 같은 사람은 인간은 사회적인 동물이다, 이성적인 동물이다, 인간은 한마디로 지성을 가지고 있고 탐구할 수 있는 존재라고 정의를 했습니다. 데카르트 같은 사람은 인간의, 인간됨은 생각에 있다고 그랬습니다. 감성까지 포함하는 생각, 파스칼도 생각하는 갈대라고 그랬습니다. 여러 가지 인간에 대한 철학자들의 정의가 있는데 시편 이십삼 편의 다윗은 인간의 정의를 이렇게 내렸습니다. 한번 일 절을 보겠습니다. 읽어볼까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정말 보석과 같은 신앙 고백입니다. 여기에 인간의 정의가 있다라고 하는 사실, 놀라운 겁니다. 인간이 뭐냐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다윗은 하나님이 목자라고 고백했습니다. 그 말의 의미는 인간은 양이라는 뜻입니다. 어떤 양이지요? 방황하는 양, 길 잃은 양, 두려워하는 양, 목자가 없으면 살 수 없는 양.
잔을 채워주시는 목자가 없이는 늘 부족하고 목마른 양, 이것이 인간의 실존이고 인간의 정의라고 하는 사실을 다윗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것이 다 나의 모습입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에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이렇게 다 길 잃고 오염되고 방황하고 범죄하기 쉬운 양이 우리의 모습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게 우리의 실존입니다. 우린 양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럼 복음이라는 게 뭡니까? 목자가 계신다는 것입니다. 지팡이와 막대기를 우리를 안위하시고 지켜주시는 선한 목자가 있다고 하는 것. 우리의 필요를 푸른 초장으로 공급해 주시는 선한 목자가 있다고 하는 것이 복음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내 인생의 shepherd, 내 인생의 safeguard가 나의 삶을 부족함이 없이 인도하여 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목자로 삼은 양의 고백입니다. 안전함, 자족함, 감사함, 마르지 않은 샘, 끝까지 자기를 책임져 주시는 임마누엘의 은총, 이런 것을 다윗은 시편 이십삼 편을 통해서 고백을 했습니다. 사람이란 존재가 뭐냐? 하나님 앞에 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얘기 보면 자유가 주는 행복이 있습니다. 일제시대가 왜 고통이었습니까? 자유가 없었다는 겁니다. 드러나면 다 뺏길까 봐 감추어야 하고, 살기 위해서 거짓말해야 되고, 조속으로 말이 다르고 괴로운 일이지만 살기 위해서. 왜? 자유가 없어서. 해방의 축복은 자유를 얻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광복이라고 우리가 말하는 것이죠. 다시 빛을 찾았다. 다시 자유를 얻었다는 기쁨입니다. 그러나 정치적인 자유를 준다고 해결이 됩니까? 해방 후 나라가 얼마나 혼란에 빠졌습니까? 그 자유가 남의 행복을 깨뜨리고 남에게 해를 준다고 하면 그 자유는 법으로서 제재를 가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유에는 책임이 따를 때 서로가 행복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자유는 이 죄로부터의 자유, 영적인 자유함입니다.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않는, 다시는 죄의 멍에를 매지 않는 자유인 것입니다. 출애굽의 목적은 정치적인 자유, 바로의 통치의 해방이 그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을 섬기는 자유, 하나님을 마음껏 제사하고 예배하는 자유를 그들에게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께 사람들은 이스라엘을 언제 회복하시겠느냐고 질문했습니다. 그들의 요구한 것은 정치적인 자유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진리가 주는 자유를 얻으라. 네가 진리를 알지니 진리 안에서 자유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죄사함으로부터 오는 자유, 진리가 주는 자유를 누릴 것을 말씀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을 목자로 섬기면서 얻은 자유를 다윗은 이렇게 찬양을 했습니다. 먼저는 탐심으로부터 그는 자유롭다라고 찬양을 했습니다. 사람이 왜 탐심을 가질까요? 미래를 모르고 또 미래에 대한 보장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젊음이 있는 동안에, 힘 있는 동안에, 좋은 자리에 있는 동안에 그러면서 탐심이 발동하게 되는 겁니다. 그 좋은 시간에 있는 시간은 제한되어 있고 짧기 때문에 그 탐심이 결국은 죄를 짓게 하는 겁니다. 목마르고 부족하고 모자라고 없다고 생각하니까 자꾸 탐욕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자족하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새해가 되면 사람들이 뭐 높은 산이나 바다가 있는 곳으로 가서 구름같이 모입니다. 우리나라 새해가 얼마나 춥습니까? 왜요? 새해 처음으로 떠오르는 그 태양 앞에 소원을 빌렸고, 높은 산에서 태양을 보고 바다 가까이에서 그 태양이 올라오는 것을 보고 소원을 빌려고 가는 겁니다. 정월 대보름달 떠오른 그 큰 달을 보고 소원을 빌렸고 사람들이 모이는 겁니다. 다윗은 정동진에도 울릉도 성산봉에도 포항 호미곶도 가지 않았습니다. 그에게는 탐욕이 없었습니다. 하나님 때문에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살았습니다. 영어 성경을 보면 I shall not want. 나는 더 이상의 소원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목자이기 때문에. 너무나 놀라운 신앙 고백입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의 목자이기 때문에 나는 더 이상의 소원이 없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세상의 욕망으로부터 주는 자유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석가들은 다윗이 언제 이 시를 지었을까?
대다수의 시편 주석가들은 다윗이 압살롬의 난을 피해서 도망갈 때, 피난 갈 때 지은 시가 시편 이십삼 편이라고 했습니다. 한가할 때, 여유 있을 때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 잃어버리고 그 좋은 자리 다 내놓고 내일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 정처 없이 피난의 길을 떠나면서 더 이상의 소원이 없다고 고백했던 다윗의 이 시는 하나님이 내 인생의 목자이기 때문에. 제이슨 레만이라고 하는 열네 살의 소년이 쓴 시가 있습니다. 찰스 스윈돌이 자족함이라고 하는 설교에서 이 소년의 시를 이렇게 인용을 했습니다. 이 시는 present tense, 현재 시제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제목인데 시간 관계상 제가 좀 요약된 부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소년이 쓴 겁니다. 열네 살. 봄의 계절, 나는 여름을 기다렸네. 따뜻한 햇살과 시원한 들녘을. 여름 계절, 나는 가을을 기다렸네. 그 신선한 차가움을. 가을의 계절, 나는 겨울을 기다렸네. 아름다운 흰 눈과 휴가를. 겨울의 계절, 나는 봄을 기다렸네. 그 따뜻함을. 어린이의 계절, 성인됨을 기다렸네. 그 자유함을 얻기 위하여. 이십 대의 계절, 삼십 대를 기다렸네. 그 성숙함을. 그러나 중년의 계절, 나는 이제 이십 대를 동경했네. 그 자유함을. 은퇴의 계절, 나는 중년의 때를 동경했네. 한계에 도전하던 그때를. 그 마지막 연애는 나는 결코 나의 원함을 얻지 못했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가 주는 게 뭡니까? 허전함입니다. 허탈함. 그때 그 시절에 자유함이 없습니다. 자족함이 없습니다. 감사가 없습니다. 그때는 늘 부족하고 다른 것을 기다리고 다른 것을 목말라하고 다른 것을 애타 할 뿐 그 자족이라고 하는 게 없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나이가 어렸을 때는 나이가 많은 것을 동경하다가 나이가 많을 때는 다시 그 젊음을 동경하는 아쉬움으로 끝나버리는 것입니다. 그때그때마다 주는 자족과 감사가 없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자족하고 만족하고 감사하는 다윗은 다 갖추었습니까? 다 있었습니까? 사람이 얼마나 소유해야 만족할 수 있겠습니까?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환경의 지배를 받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우리가 지금도 일시적이지만 이 교회당의 현장 교회에 나와서 예배 드리질 못하고 가정에서 영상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환경보다 우리의 마음입니다.
착한 양은 단순합니다. 착한 양은 자족합니다. 착한 양은 다 부족해도 하나님으로 족한 겁니다. 하나님이 나의 목자라고 하는 이 대전제, 이것이 우리 모든 탐심으로부터 우리를 자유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목자이십니까? 그 다음 다윗은 두려움과 공포로부터 자유함을 찬양했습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미국의 경제적 대공황이 왔을 때 루즈벨트 대통령이 국민들에게 한 명연설이 남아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이 순간 우리가 정말 두려워할 것이 있다면 그것은 두려움 한 가지뿐입니다. 두려움 외에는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고 했다는 겁니다. 코로나십구 참 두렵습니다. 이 작은 바이러스가 온 세계를 다 마비시키고 스탑시켰습니다. 정말 이전에 이 두려, 이렇게 두려운 병이 있었나 할 정도로 지금 다 사람 만나기가 두렵고, 제가 늘 회의하고 일 년을 보냈지만 회의하는 것도 두렵습니다. 옆에 사람이 오는 것도 두렵습니다. 기차를 늘 타고 다니지만 기차를 타는 것도 지하철을 타는 것도 두려운 일입니다. 음식점 안 갈 수 없고 또 카페도 가고 하지만 늘 두려운 것입니다. 일시적이지만 온 영업자를 문을 다 닫게 했습니다. 심지어 국회를 문을 닫게 하고 국경선을 폐쇄시키기도 하고 학교와 학원도 다 문을 닫게 하는 것입니다. 교회도 현장 예배를 못 드리게 하고 문을 닫게 하는 것이 코로나라고 하는 것입니다. 과학이 발달할수록 사람은 더 두려움 속에서 사니까, 더 대형 사고가 일어나니까, 건강 잃을까 봐, 재산 잃을까 봐, 집 불날까 봐, 산업 현장에 떨어져 다칠까 봐, 피아노를 치는 피아니스트 손가락 다칠까 봐, 축구하는 사람은 발가락 다칠까 봐, 교통사고 날까 봐, 그 좋은 차를 가지고도 다 보험 들고 죽을까 봐, 치매 걸릴까 봐, 전부가 불안한 심리, 두려워하는 심리 때문에 크고 작은 보험에 들게 되는 겁니다. 우리 인생길에 끝까지 동행하는 게 뭐냐? 두려움과 공포라고 하는 것이 끝까지 우리를 따라가는 겁니다.
다윗은 본문 사 절에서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한번 읽어보실까요? 사 절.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참 놀라운 일입니다. 그가 피난길로 다니고 사방이 적이고 사방이 울거리며 짐승의 소리가 들리고, 그럼에도 사망의 골짜기를 지나도 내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 있기 때문입니다. 나의 목자가 나와 함께 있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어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찰마베트 가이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 찰마베트라고 하는 것은 죽음의 그림자, 죽음의 그늘이라는 뜻을 갖고 있고, 가이라고 하는 것은 골짜기, 협곡, 계곡을 의미합니다. 사망의 음침한 계곡, 협곡, 사망의 그림자가 드리워지는 그 골짜기를 지날 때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네. 여러분, 우리가 사람이 살다 보면은 진짜 언뜻 언뜻 죽음의 그림자가 지나갈 때가 있습니다. 공연히 눈 감고 있으면 죽음이라는 단어가 얼쩡얼쩡 눈앞에 가릴 때가 있습니다. 죽음의 공포가 지나가는 거죠. 예. 다윗은 그 인생에서 큰 죽음의 골짜기, 큰 사망의 협곡을 여러 번 지났습니다. 골리앗이라고 하는 죽음의 골짜기가 자기를 덮쳤습니다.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엄청난 권력을 가지고 죽음의 공포로 자기를 몰아갔습니다. 가드왕 아기스 앞에서도 죽음이라고 하는 공포가 그를 드리웠습니다. 그 아들 압살롬이 난을 일으켜 피난 갈 때도 죽음이라고 하는 협곡을 지나게 됐습니다. 그의 인생의 수많은 죽음의 그림 지나갔지만 그는 두려워하지 않았다. 나의 목자 하나님이 나와 함께 있기 때문이다. 할렐루야. 얼마나 놀랍습니까? 사업을 하는 사람, 사업이 흥하느냐 망하느냐 그 죽음의 골짜기를 지나가는 것입니다. 목회하는 사람이 그냥 될 것처럼 보이지만 교회를 목회하는 것도 이 교회를 떠나야 되느냐 있어야 되느냐 목회를 그만둬야 되느냐 하는 죽음의 골짜기를 지날 때도 한두 번이 아닙니다. 다 좋은 날만 있는 게 아닙니다.
지금 한국교회는 죽음의 골짜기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며 하나님이 safeguard, 이 사방의 우겨싸임 속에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셔야만 가능한 것입니다. 하나님, 여러분 우리 인생의 목자가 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한국교회의 목자가 되셔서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해 왔습니다. 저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기도로 또 후원과 관심으로 이제 저는 총회장의 임기를 달려갈 길을 다 달려가고 있습니다. 우리 장로님들과 온 성도들이 기도와 사랑으로 격려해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드리고, 우리 부목사님들이 제가 없는 자리를 채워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전대미문이지만 나의 목자, 여러분의 목자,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해 주셨습니다. 저는 두려워하지 않고 끝까지 제게 주어진 책무를 힘과 정성을 다해서 감당하려고 합니다. 끝까지 여러분이 기도해 주셔서 온라인 총회를 잘 할 수 있게 해주시고, 또 이왕이면은 이제 한 끼라도 금식하고 기도해 주시면 더욱 고맙겠습니다. 우리의 나그네 길, 순례의 길을 가는 우리 인생길의 최고의 축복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내 인생의 목자가 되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선한 목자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 없도다. 푸른 초장에 누이시고 나를 쉴만한 물가로 오 주께서 인도하네. 하나님 언제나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해 주었습니다. 인생이라는 것은 대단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양으로 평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품에 만족하고 그가 주시는 진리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고, 그래서 욕망으로부터의 자유, 두려움과 공포로부터의 자유가 여러분의 삶에 넘치시고, 그래서 날마다 설레이는 새 아침을 맞이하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